어, 물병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병 배워놓고, 그 다음에 시멘트 풀 배워놓고요. 네. 그리고는 뭐 됐고요. 자, 이제 물병을 만들어 놔야 되는데, 어, 물, 잠시만요. 허허, 이놈 봐라. 예, 틸라콜레오가 보이기 때문에, 어, 기존에 만들어 놨던 테이밍장을 이용해서 저 녀석을 한번 tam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평지가 있긴 한데 불안하니까 <laughs> 언덕 위에 있죠? 어허, 참. 음, 음, 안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짓는 걸? 어, 됐다. 네, 짓고요. 바닥 네 개 까는 게 제일 힘들어. 아이씨. 그리고 벽면. 어, 어, 깜짝이야. 네, 그리고 경사로. 사실 이거 경사로를, 네, 경사로. 사실 마지막 두 개는 이거 다른 데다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 나중에 또 만들면 되니까요. 자, 너희들 움직이지 마. 자, 발사. 그렇지. 그렇죠. 그러면 알아 들어오겠죠? 네. 아, 빗나갔어요. 이 녀석은 머리를 맞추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머리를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야, 이제 기절할 때가 되지 않았니? 그렇지.
자, 틸라콜레오는 조금 특이한 녀석입니다. 다른 공룡들은 어, 생고기를 좋아하는데 반해 어, 틸라콜레오는 이상하게도 고기된, 요리된 고기를 더 선호하는 이상한 공룡입니다. 아, 이상한 생물입니다. 네, 아무래도 포유류라 그런지. 아니, 지가 무슨 요리된 고기를 맛을 어떻게 봤어? 어떻게 알고서 좋아하는 거야? 어, 그래서 어, 고품질 생고기를 조리를 해서 네, 틸라콜레오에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까 만들기로 했던 네, 물병 만들고 시작을 할게요. 일곱 개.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가죽 다섯 개. 네, 고기가 너무 많구나. 음, 버리고, 어, 고품질 생고기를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이 모닥불 한 개로는 네, 고품질 생고기를 구해온다고 해도, 아이고, 맡겨버리면 안 되는데 맡겼네. 네, 모두 조리가 힘들기 때문에 어, 모닥불을 조금만 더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정도만 더 만들게요. 어, 부싯돌, 집, 아이고, 수출 왜 찾아. 됐습니다. 아이, 가죽도 맡겨서 바보같이. 됐습니다. 자, 모닥불 하고요. 내가 모닥불 하나 맡겼니? 맡겼네. 왜 이러는 걸까요? 자, 됐고, 나무, 이제, 어, 나무를, 요거를 절반 나누고, 어, 얘도 나무가 없네? 나무가 없네요. 나무 좀 채취를 하죠. 됐어요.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스타라를 타고, 예, 크리스탈을 채취해서 물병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바로 앞에 크리스탈. 좋아요. 됐습니다. 물병. 어, 뭐야, 크리스탈이 얼마 안 들었나? 아, 두 개밖에 안 드네? 음, 그러면 나머지 열두 개는 뭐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고요. 그 앞에 스테고도 있고, 스테고도 뭐, 아이고 아이고. 아, 이 레벨 낮은 프테라는 그래서 문제입니다. 기력도 많이 모자라고 무게도 많이 모자라서. 어, 그렇죠. 마침 비가 오네요. 그럼 물 채워놓고, 네, 비가 올 때 물병에 대고 혹은 수통에 대고 E키를 누르면 물이 채워집니다. 어, 다행히 뭐 물을 안 들어가도 되겠네요. 자, 됐고요. 다음에 이제 틸라콜레오 잠깐 확인. 기절 수치가 벌써 반이 떨어졌네요. 되게 빠르네, 자식. 어, 물병은 들고 다니고 크리스탈 넣고요. 버섯 넣고, 네, 마취약 먹여놓고 갔다 올게요. 이천 정도 떨어졌으니까 오십 개 다 먹이면 될라나? 오십 개 다 먹이죠 뭐. 네, 오십 개 다 먹였습니다. 이제 고품질 생고기를 찾아. 자, 갑시다. 어, 그 전에 혹시 랩터를 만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 골라 조금만 제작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돌도 없고, 나무, 그 뭐야, 섬유도 없고, 골라가 뭐였지? 어, 집, 가죽, 가죽은 많은데 집도 많고, 돌이랑 섬유가 없네요. 아, 얼른 텔리노를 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섬유 같은 건 텔리노가 다 채집을 해줄 텐데. 아, 참. 자, 만들어 놓고, 철도 좀 캐러 가야 될 것 같아요. 틸라콜레오가 안장을 만드는데 철이 들기 때문에 어, taming을 하고 갔다 오도록 하죠. 어차피 틸라콜레오 안장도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됐습니다. 자, 어, 마비 수치 한번 확인을 더 해주고, 자, 열심히 오르고 있죠. 그러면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up 했네? 자, 갑시다. 안개가 껴서, 어, 앞이 잘 안 보이는 관계로 랩터를 좀 타고 가야겠습니다. 무서워요. 일단 스테고 품질 생고기를 주지요. 이 녀석도. 자, 공격! 가자. 키티는 소중하니까요. 음, 저 아래 랩터 보입니다. 내려야겠다. 아, 알아 잡아봐. 육십팔 괜찮네요. 대기, 잠깐 대기. 아이 새끼들 꺼져. 야, 얘네들 좀 제거해봐. 그래, 제거해봐. 어, 저 앞에 티라노도 있네? 레벨이 안 보이네. 너무 먼가? 오십이. 오십짜리 티라노도 한 마리 잡아놓으면 좋긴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어, 랩터, 랩터. 랩터부터, 아까 랩터가 있었는데? 아, 저 위로 갔네? 랩터, 자, 날 보렴. 날 보렴. 아, 이 새끼. 자식 말이야. 빵. 두 방. 기절 안 해? 세 방. 됐습니다. 아, 세 방의 기절. 수컷이네, 또. 왜 수컷만 나오는 거야, 이거?
자, 갑시다. 우리의, 그렇죠. 우리의 임무는 고품질 생고기를, 아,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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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시샤. 자, 우리의 임무는 고품질 생고기. 어우, 야, 야, 나 차요, 차요. 어, 잠깐만요. 어, 어우, 정신없어, 정신없어. 아, 잘한다, 얘들아. 네, 고품질 생고기가 많이 모였기 때문에. 자. 아, 조금 더 필요하려나? 아까, 어, 기절시켜야겠다. 기절시켜놓은 랩터에게 고품질 생고기 몇 개를 주고요. 네, 다섯 개면 되겠죠? 드세요. 얼른. 혹시 모르니까. 그냥 생고기도 한 덩이 넣고. 자, 얼른 드세요. 자, 우리는 고품질 생고기를 조금 더 찾아보러 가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아까 오십이 티라는 이기겠는데? 그렇지 않니? 어, 저기 랩터가 또 보이네요. 십이, 아이, 저런 건 뭐 알아서 죽겠지 뭐. 십이짜리가 스테고한테 까부네. 되게 근데 안 죽는다 너. 공격. 아, 뭐 화살을 죽을라고. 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아까 taming했던 랩터가 어디 갔지? 응, 아, 저기 있구나. 여기 있네요. 아, 아, 아. 따라와. 가자고. 야, 이건 뭔 난리야. 아.
그래, 스테고도 고품질 생고기를 주니까 우리도 끼어, 이 싸움에. 가세해, 가세해. 잘했어, 가자. 뭐니? 테러버드. 오! 철곡갱이. 자, 됐고요. 음, 기절 수치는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조리를 해야겠죠. 자, 우선 너부터 여섯 개 빼고 두 개 넣고 점화, 여기도 두 개 넣고 점화, 두 개 넣고 점화. 자, 총 스물여섯 개 정도가 만들어졌습니다. 틸라콜레오가 손이 많이 가네. 귀찮게. 그리고 자, 랩터 한 장, 어, 섬유가 육십오 개. 되게 많이 필요하네. 아니, 이게 아니야. 뭐야. 가죽이, 아니, 가죽이래. 나무가 이십 개, 섬유가 육십오 개. 자, 됐습니다. 음, 자, 안장 제작. 야, 나도 못 먹는 고품질, 요리된 고품질 생고기를, 아, 먹여야 한다니 아쉽네요.